어, 어.
저, 문 열어봐.
문 열어보라고요?
무서워, 무서워. 어, 문 열어봐.
계세요? 계세요? 어, 이 사람이 있네요.
어, 문 열어봐.
실례합니다.
문 열어봐, 문 열어봐.
아유, 계시네요.
아유, 안녕하세요. 어르신.
어,
아이고, 아이고.
어, 씨.
아이고, 뭐, 춥, 춥진 않아요, 저녁으로?
죽지 않아요.
아,
아, 그, 저, 뭐요. 아유, 어르신 요즘, 그, 저, 그거 뭐요, 그거.
코로나.
코로나 안 걸렸어요?
안 걸렸어요.
아, <laughs> 그러시군. 여기 아버님이라미, 아버님. 아버님이, 어, 저, 뭐요. 한번 돌아가신 지는 오래됐죠?
예.
아, 그런데 이제 아버님 생각나서 이렇게 시묘살이를, 시묘마개를, 어, 옛날 시묘막, 거기서 이렇게 마음을 달래고 있는 거군요. 근데 어르신은요, 울적하면 온다면요. 마음이 울적하면.
예.
아, 참 좋으시겠네요. 아이고, 나는, 음. 아, 하루 종일 들어가 있어요?
이거 봐라. 응?
아버지 연세가 꽤 많으시죠? 아, 아니요. 와.
거기 들어가면 무섭지 않으세요?
무섭지 않아요.
어, 아, 아,
무섭긴 뭘 무서워. 집인데, 저기, 작은 집이요. 음, 집인데 왜 무서워?
그렇구나.
저 산소가 저렇게 있는데, 이렇게, 이렇게.
아, 그럼 낮에는 주로 이제 이렇게 거기 앉아서 좌선을 하시는군요. 아, 그 돌을 닦으시는 거나 똑같네요. 그죠? 아, 명상, 명상을 하시고 계시구나.
도산, 도산. 완전 도산이죠. 기가 막히는 거예요. 아, 기분이
그 참네.
대단하십니다, 어르신. 참, 참 대단합니다. 대단하, 진짜. 진짜, 진짜. 아버님이 백 살 돼가요? 백 살 넘었어요? 아, 야, 백 살 넘었,
돌아가셨어요. 뭐.
음. 아, 이 문풍지를 말이야, 이렇게.
야. 그러니까 이곳은 옛날에 시묘살이를 한 곳인데 그 자손이 또 십 년, 이십 년, 오십 년 후에 또 다시 마음의 시묘살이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. 현재 이러는 게 아니고 와서 음, 뭐 이렇게 아버님 어르신 생각나면 와서 이렇게 시묘살이를 안에서 완전 귀신이에요, 귀신. 사람이 아니라니까요. 완전 귀신이라니까. 한번 뒤가봐요, 완전히. 어, 도깨비도 보면 쫓겨가요, 귀신. <laughs> 야, 진짜 이래가지고 이런 아직도 사람이 살고 있다는 이, 이 시대에 아주 참 진짜, 진짜 힘들어요. 야, 조금만 더 하고.
그, 어르, 어르신 얼굴 좀 보여주실 수 없겠어요?
아, 요 얼굴 못 닦아 찍으면 되지, 뭐, 이렇게, 이렇게. 어,
아니, 여기, 내 거는 안 나와요.
왜? 그럼 안 찍으면 되지. 어, 그럼 뭐, 아니, 부처님이지.
아, 부처님 같아요.
다 찍는 거.
이야.
집도 잘 엮어서 이렇게 돼지를 식으로 이렇게 엮어가지고, 용구세수와 용마루에. 그 어르신이, 그, 일 년에 한 번씩 요래 엮는 거래요?
예.
아,
이,
아니, 어르신 얘기하는데 송이가 왜 코로나에 좋은 거래요?
양주를 큰다고요.
양주를.
예.
양주하고, 그, 뭐, 송이는 안주해야 되겠네?
예.
아, 송이하고 양주하고 먹으면 코로나 안 걸린다.
예.
아무 병도 안 걸리겠네.
예.
아,
아, 이, 이 뒷산에서 송이를 많이 안 난가 봐요. 송, 예, 송이밭이네요.
이거 송이밭인데. 아, 어르신 대단하십니다. 대단해. 아, 참 집도 잘 지었어.
야,
와, 마, 마대산 중턱에 이런 데가 있다니.
옛날에,
야.
야, 이 조상 대대로 이거
어. 여기는 영월 김삿갓면 마대산 중턱에 있는 시묘막입니다.
참 효자가 난다고.
시묘막.
예.
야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히다. 이 나무와 나무 사이에 집을 지어서 위에서 집을 짓고 밑에다 또 집을 지었어요. 그러니까 이 고장 날 일이 없지. 야, 이제 좀 어르신 나오시면 안 될까요? 슬슬 천천히 나오세요. 예. 야, 참 멋있습니다. 예, 예.
아이고,
아, 아이고, 어르신. 아주
아주, 그, 딱 아주,
멋있습니다. 참.
진짜 우리나라 그, 그, 정통 어르신 모습입니다.
잠깐만요, 들어오세요.
아유,
아.
감사드리고, 다음에 또 촬영했으면 좋겠어요. 어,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야, 어르신은 뭐 심심하면 여기 와요?
예.
아버지 생각나고 이러면. 아, 참.